안녕하세요, 벤더머신입니다. 이번 영상은 어, fabric sourcing에 관한 것인데, fabric sourcing은 어, 지난번에 영상을 한번 다뤘었어요. 근데 거기서는 이제 말로만 좀 설명드렸고, 이번에는 좀 잠깐 자료를 준비했거든요. 그래서 함께 설명 들으시면 좀 더 이해가 가실 것 같습니다. 우선 첫 번째로 어, 제가 회사에 있는 자원을 최소한 사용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거의 다 말로 하는 설명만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신입분들한테는 어, 아웃라인 그리기에는 말로도 좀 충분하긴 한데, 그래서 자료를 약간 약간씩 준비하면서 지금 자료를 기존 영상을 좀 보완하려고 하거든요. 근데 어, 그 점 먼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씀드렸다시피 fabric sourcing은 어, 오리지널 garment에서 잘라서 요청을 하거나 아니면 다른 데서 소싱한 업체, 그러니까 다른 데서 가져온 스와치가 마음에 들어서, 다 마음에 들어요. 다 마음에 안 드는데 이제 가격이 마음에 안 들겠죠. 그래서 마음에 안 들어서 역으로 거기에 대해서 다시 소싱을 요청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A라는 원단 업체 거를 다시 소싱해 달라는 거예요. 다른 데 뿌려갖고 그렇게 하는 방식이 있는데, 오늘은 제가 어, 스와치를 이렇게 준비해 왔습니다. 어, 보시면 어, 바이어 나가, 나와 있고, 그리고 스펙이 간단하게 나와 있어요. 왜냐면 이거 같은 경우는 타 업체에서 진행했던 거를 어, 역으로 이제 소싱을 하는 거거든요. 제가 아까 두 번째 말씀드렸던 그거. 그러니까 이 A라는 업체 거를 어, 지금 더 싼 거를 찾아달라 이런 식의 요청이에요 지금. 그래서 스펙이 나와 있어요. 뭐 stretch corduroy, corduroy라고 했고 구팔이 cotton spun, 그리고 거기 해당 넘버가 있고, 그리고 해당 업체 이름, 그리고 원단 가격, 그리고 여기 이제 remark란으로 print is print, 아 quality is printable, 프린트 되는 이제 코드로이를 찾아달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느낌 오시죠? 스와치를 이렇게 자른 다음에 인쇄를 하고 거기서 일부만 줬어요. 그, 그 얘기는 뭐냐면 이제 우리만 준 게 아니고 전 뭐 vendor를 뿌렸거나 전 에이전시를 뿌려서 소싱을 해달라는 거겠죠. 어쨌든 이 스펙 그대로 싼 것만 하면 된다, printable 되는 코드로이면 된다라는 게 이게 바이어가 타겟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주고 이제 스와치를 저희한테 잘라주죠. 그러면 이제 vendor나 아니면 뭐 에이전시에서는 이 스와치를 다시 이제 업체한테, 이 경쟁력 있는 업체들이 있겠죠. 업체들한테 다시 뿌려서 이걸 소싱을 해서 어, 스펙이나 가격을 맞춰서 바이어한테 다시 제시하는 거죠. 이렇게 어, 원래 기존 업체 거를 역으로 소싱하는 방법이 하나 있고, 또 하나는 이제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렸다시피 오리지널 garment, 그러니까 마켓에 깔려있는 어떤 옷이에요. 근데 다 마음에 드는 거 있지, 이제 터치나 아니면 뭐 중량이나 만져봤을 때 그런 거를 이제 옷을 본인들이 사갖고 본인들 뭐 옷을 이제 좀 잘라야겠죠. mutilation을 해서 이제 똑같은 방식으로 이제 뿌립니다. 이런 식으로 소싱을 하면 이제 vendor에서는 어, 카운터 소싱, 소싱을 한 거를 이제 바이어한테 보여주겠죠. 그래서 이렇게 폼이 나와 있고, 어, 폼에 이제 뭐 이거는 이제 바이어마다 달라요. 바이어마다 폼은 다른데 어쨌든 이 원단의 스펙, 제일 중요한 거 뭐 reference number, 업체, 뭐 가격, 그다음에 fabric lead time 뭐 이렇게 간단하게 나와 있는 그런 어, 그런 시트예요. 시트에다 이제 스와치 이렇게 붙이는 거죠. 똑같은 corduroy이고 이거는 가격이 일단은 어, 더 비싸긴 한데, 왜냐면 이제 printable 되는 걸 찾았기 때문에 약간 더 비싸요. 이거는 printable 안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건 이 불 팔십구였고 지금 이건 삼 불이 넘어가거든요. 그래서 이런 소싱은 좀, 어, 바이어가 원하는 소싱은 아니긴 한데 바이어한테 이제 보여줘야죠. 왜냐면 바이어는 원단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printable 되는 이 corduroy 가격대를 잘 몰라요. 그래서 이걸 한번 보여주고 이게 가격대가 원래 이 정도다. 그래서 너네가 만약에 프린트를 하고 싶으면 가격대를 이런 데서 찾아야 된다. 이렇게 좀 예시를 보여주는 거겠죠. 그래서 이렇게 나와 있고 제가 뭐 상단에 바이어한테 보낸 날짜 이렇게 적어놨습니다. 사실 이거는 drop이 됐어요. 왜냐면 제가 맡은 바이어는 이 가격을 소화할 수가 없거든요. 어, 어떤 삼 불대거나 아니면 이 불 팔십구도 소화를 할 수 없습니다. 바-, 저희 제가 하고 있는 바이어는 이 불 중반, 이 불 오십 대가 거의 맥시멈이에요. 그래서 이번 소싱은 어쩔 수 없이 불가능하고, 아마 제가 맡은 카테고리가 아닌 뭐 이런 뭐지 자켓이나 아니면 다른 거, 다른 카테고리의 옷에서는 거기는 가격대가 좀 다르, 다를 수도 있잖아요. 저는 이제 블라우스를 담당하기 때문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drop이 됐습니다. 그래서 어, 작게나마 어, 영상을 다시 준비했는데 어, 좀 더 좀, 어, 보완된 영상이었으면 좋겠고, 어, 신입들 분들한테 좀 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